안녕하세요. 저는 드드드리고요. 오늘 줄넘기부터 시작하고 먼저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하는 거.
요즘 학교 있잖아요. 파주 학교 초등학교에 사 학년들이랑 오 학년, 육 학년이랑 어, 육상을 뽑아가지고 하는 건데 전 팔백 미터를 했어요. 전 팔백 미터를 신청했어요. 네, 그냥 해가지고 제가 그냥 뽑혀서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 오늘도 예전처럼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그것이
일, 이, 삼, 사, 오, 오, 육, 칠, 팔, 구, 십, 일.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넷이요, 다섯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이번에 성공했어. 이번에 아웃이랑 이제 발등 남았어. 둘, 둘, 오, 좋아. 셋, 좋아, 좋아. 넷, 좋아, 좋아. 다섯 개 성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십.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이백일, 이, 삼, 사, 구, 팔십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번에도 잘 맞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사, 오, 육, 칠, 팔, 구, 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칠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삼백이십팔. 포기하지 않았어, 너. 우와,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네. 축하해.
아니요, 저 오늘 제가 시험 나가는데
너가 해낼 줄 알았어.
오늘도 리프팅을 했는데요. 네, 오늘 삼백이십,
삼백이십일.
삼백이십일이야.
삼백이십일 개를 해봤습니다. 저희 신기록이죠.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한번 사백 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